울진군 근남면 왕피천 하류에 나왔습니다. 지금 연어가 어 이렇게 한 수백 마리가 지금 수 한 백 마리 지금 여기 헤엄치고 있는 모습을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확대해서 촬영하고 있는데 보일런지 모르겠습니다. 자, 확대를 줄이고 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여덟, 열아홉, 스물. 일견하여 오십 마리입니다. 저쪽은 수컷이고요. 수컷 전부 수, 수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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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컷 대부분 수컷입니다. 사이즈로 보니까 전부 수컷이고요. 야, 이, 이 보십시오. 요 왕창 보이죠? 왕창 보입니다. 이제 여기는 민물 수역이기 때문에 훌치기 낚시로 잡아야 됩니다. 야, 이 안타깝네요. 자, 이상으로 울진군 근남면 왕피천 하류에서 카드라 방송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연어가 드디어 나타났습니다.